망고언니다. <laughs> 망고언니.
가기 전에 딱 봤네.
노을 좀 봐봐요. 너무 아름답지?
아, 우리 소자 슬리퍼 신고 왔어요.
<laughs> 아, 네, 슬리퍼 버려야 돼요.
대유행하는 슬리퍼예요.
이제 오래돼가지고. 서봐요.
겨울에.
너무 예쁘다. 아, 멀리도 오셨네. 우리 동네까지.
버스로 59분 걸렸고요. 버스 정류장까지 17분 걸어서 아주 먼 곳으로 가서 갈아타지 않으려고 쇼를 하면서 왔어요.
왔어요.
너무 좋아요.
제가 데리러 간다고 했잖아요.
아, 우리 소영 오늘 너무 예쁘네?
<laughs>
어머!
네.
줌바로 살 빼더니 너무 예뻐졌어.
<laughs> 화장했지.
화장도 하고. 너무 예쁘다.
오늘 또 좋은 데 간다고 했으니까.
와인 마시러 가자.
아싸.
저 가자.
새로 생긴.
소영이 짠. 그런 게 신기하죠. 그때 그 절에 갔을 때 그 절이 가을이었잖아. 여기 바이오닉 유명한데. 우리 소영이 지금 릴스 찍었잖아요.
세상에.
사건에
노래 아까 입히느라. 아니, 그리고 저기 좀 말해봐요.
어디 뭐요?
무슨 내도 됐어, 안 가. <laughs> 아니, 무슨 조용히 하라고 두 번이나 얘기를 해.
소영이 열받았어.
우리 조용히 했어.
조용히 하라고 두 번이라고.
노랫소리가 더 커. 자신감 해봐라. <laughs>
근데 나는 갈 것 같아.
그래.
수영아, 내가 올해 유튜브 구독자 1000명 목표잖아.
그렇지. 할 수 있어.
어떻게 지금 120명인데 1000명을 할 수 있어? 12개월이 남았어.
아, 내가 볼 땐 아니야. 몇 개월 안에 가능한 일이야.
응. 그치. 나도 그렇게 생각해.
몇 개월 안에 가능할 수 있어.
지금처럼 열심히 올리고, 나 지금 되게 재밌거든?
그럼.
편집하는 거 이런 거. 그리고 한 500명 됐을 때 좀 선물 이벤트 이런 거 해볼까?
그렇지, 그렇지. 나 홍콩 갔을 때 그거 했잖아.
나는
쿠키 주는 거. 제니 쿠키.
선물도 다 생각해둔 게 있어. 머그컵하고 모자, 야구 모자, 볼캡.
어. 나도 해야 되겠다.
나 근데 볼캡인데 망고 언니 이렇게 <laughs> 써있어.
<laughs> 나 해야 되겠다.
웃기지?
그지? 어. 괜찮은데 왜?
근데 괜찮지?
어.
그거 뭐 누가 패션으로 써.
네, 맞지, 맞지.
웃김으로, 재밌는 걸로 쓰지.
기념품이지. 왜 우리 언니는 내가 봐도 올해 안에, 5개월 안에 1,000명 돼.
기념품처럼.
너 광고부터 언니. <laughs> 얼마 안 되지만.
광고 붙으면 쓴다. 왜? 저는 <laughs> 몇백 원이래.
미안한데요. 광고부터는 몇백 원밖에 안 돼, 안 돼.
몇백 원이면 나 새콤달콤 사 먹어야겠다.
우리 같은 사람들은 안 돼. 맛있겠다. 저희 지금 2차 갑니다.